농촌진흥청은 최고 수준의 농업기술을 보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지역 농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5명의 농민을 선발해 2019 대한민국 최고 농업기술 명인으로 선정했습니다. 선발된 명인들은 농촌진흥사업의 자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농촌진흥청은 농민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후계농에게 귀감이 되는 2019 대한민국 최고 농업기술 명인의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농업기술 명인이란 식량 작물과 채소, 과수, 화훼 특용작물, 그리고 축산 분야에서 각각 뛰어난 농업기술력을 보유하고 지역 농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는 농민을 말합니다. 올해 선정된 농업기술 명인은 식량 작물 분야 이호영, 채소 분야 김영신, 과수 분야 이재권, 화훼 분야 김종화, 축산 분야 장성훈 명인 등 총 5명입니다. 식량 분야 이호영 명인은 우리 벼품종으로 밥맛 좋은 쌀을 가공하기 위한 곡물 혼합 장치를 만들어 블렌딩 쌀을 개발했습니다. 채소 분야 김영신 명인은 발효 퇴비액 제조 등 친환경 연구를 통해 제주 지역의 생태농업인 보타리 농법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품목별 시기별로 토양 분석을 해서 적정 양분을 맞춰가지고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그런 농업을 보타리 농법이라고 합니다.
과수 분야의 이재권 명인은 복숭아 나무의 독자적인 가지치기 기술로 나무의 자람을 좋게 하고 고품질 복숭아 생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화훼 분야 김종화 명인은 여름철 폭염 등 우리나라의 기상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폭 30m 이상의 대형 온실을 개발하고 고온기 내부 온도를 낮추는 시설과 작물 수분 공급 시설 구축 등 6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축산 분야 장성훈 명인은 지속적인 씨돼지 개량으로 품질이 균일한 돼지고기를 생산하고 방문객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과 가공식품 만들기 등을 통해 축산 분야 농촌 융복합 산업의 본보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최고 농업기술 명인은 2009년부터 선발해 오고 있습니다. 선정된 명인들은 꾸준한 노력과 또 창의적인 노력으로 기술이 다른 사람들과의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런 차별된 기술들을 후배 농가들이 벤치마킹을 하고 배운다고 하면 그 나름대로의 기술력을 높여가지고 우리 농업 농촌 발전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19 농업기술명인 시상식은 지난 20일 전북 전주 농진청 본청에서 열린 농촌진흥사업 종합보고회에서 진행됐으며 각 수상자에게는 명인패와 시상금, 핸드프린팅 동판이 수여됐습니다.